아니,
아유, 야.
꽤 나가요. 이쁘네.
어휴, 요요, 야야야야야, 무슨, 어우, 야, 물이 여기까지 친다, 야.
와, 뭐야 이거. 이야, 좋다. 저 월척 나온 거 봐. 안녕하세요, 관문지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오름수위로 인해서 지인들이 대물, 사짜 대물들을 잡았다 해서 그 내사리 상류에 있는 제일낚시터 취재를 왔습니다. 근데 지금 충주는 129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132.9까지 근 4m가 수위가 올랐습니다. 그 아시는 충주 매니아들은 빠르게 예약을 하셔서 지금 대물 손맛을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여튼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은요?
아, 저는 좀 작아요.
작아요? 안녕하세요. 아유, 산지렁이 이렇게 준비하시고 역시 준비하는 자 예, 대단하세요. 충주에서 5자를 잡을 수 있는 분의 넘버 5에 들어가신 분이에요, 사장님. 왜냐하면 우선 채비가 5줄이죠.
5줄이죠.
예, 바늘 5 바늘 정도 쓰시지. 그게 뭐 준비가 되니까 감성도 5 쓰시지.
설마?
아니,
아유, 야, 힘 좋다, 역시.
와, 아무거나 찍으면 되죠.
선생님 걸 찍어요.
어이구, 진짜.
아, 근데 밑 위로 꺼내야 돼. 어휴, 괜찮다. 44.
꼬리를. 야, 넉넉한.
44. 아, 또 하나, 예, 찍으시고. 저 청지렁이에 역시 동물성 미끼에 사이즈 제일 큰 게 나오네.
큰 게 나오는 거야, 진짜.
41은 애기네, 진짜. <laughs> 그죠?
야.
사장님도 덕분에 한번. 아따.
야.
축하드립니다. 아, 충주 오름수에 제대로 산지렁이 쭉 한 번만 더 밀어주세요. 오케이. 조금 낮춰주시고요. 오케이. 됐습니다. 맞아요, 알아요. 다 이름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취재 왔어요.
소문이 났던데?
안녕하세요.
사짜 잡았다고 그냥 소문이 나가지고.
저 신매 간다 그래서 내 신매 예약 여기 없어갖고 신매 예약했는데 여기 온 거 뽀록 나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아, 미안해갖고 내가 바빠서 못 간다고 그랬는데.
네.
아이고. 어제 그 강화에 가셨다 그러더라고.
예, 여기다 한번 올려. 다시 한번 올려.
예.
예, 갔다 다녀가셨다가 아버님이랑 오셨다고 그래. 하여튼 아버님은 정정하니. 예, 이제 알라 산란 또 한다니까요.
아유.
이 계측자 있는 거 안 찍어도 되겠어요?
네?
계측자.
아, 애들은 보여주니까 쟤들 보여주고 살려줘.
내가 하니까. 됐어. 그래요. 이따가 예, 저기 하시고. 아니, 사짜예요, 사짜. 사짜에서 넉넉해요, 넉넉해.
넉넉하네. 예.
다른 여자로 봐요.
예, 됐어요, 됐어요.
41이
네, 어이구.
오요요요. 야.
가만히 있어 임마. 너무 저 밖으로 나가면 튀어.
<laughs>
예.
정신이 없어. 어이구, 쭉 뻗어주세요.
예, 예. 못한 거지, 임마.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려우시니까 안 올라.
톡톡 쳐야 이게 올라온다고 이게.
<laughs>
애들 지쳐,
싫댔는데.
지쳤어요, 지쳤어.
산란 때문에 지친 애들이야, 저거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바빠가지고 저희는 건너갈게요. 진짜 아버님 사짜 잡다.
방금 회사를
예.
베란다를 만들어놨다고.
그러니까 우리의 쏘가리 사부님이 대박을 났다고 그래가지고, 예, 저기 서운리 솔낚시터 취재를 또 간만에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부드러운 고운 살림망으로. 오, 뭐야 이거. 꽤 되는데.
어유.
와,
야.
와, 이쁘다. 와, 이건, 오, 하나는 뭐 한 38, 9까지 나오겠는데?
빵이 진짜.
아니야, 이거 허리급이 너무. 야, 이거 찍어봐, 이거.
네.
와.
그러니까.
사자급 되겠다, 저거.
사짜 될 것 같기도 한데, 진짜.
내 느낌에 그건 사자 붕어인데, 체형은? 어우, 노란 이쁘다. 오, 야야야야. 아, 조금 빠질 것 같은데, 대야.
30.
아, 그러니까 조금 빠지네. 30, 39 좀 넘네.
예.
아, 아쉽네, 아쉽네.
아쉬워.
체형 되게 이쁜데. 와, 또 몇 마리야, 이게?
와.
이것도 빵이 좋더라고요. 채색은 다른데 꼬꼬리 채색이
오, 채색. 오, 그거는 또 채색 다른데, 이것도, 뭐야, 39, 38.5. 이것도 38. 와. 이야, 대단하네. 다 올려보죠, 뭐.
와,
언제.
등발이. <laughs> 어휴, 손은 진짜 가만히 있질 않네.
등발 봐. 야야야야.
<laughs>
무서워서 가만히 있지가 않아.
힘이 좋아가지고.
이야, 야.
어휴.
야.
허리끈 조금 빠진 애들.
와, 허리끈, 와. 대단하네. 어휴, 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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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야야야.
이야, 이 힘들이 그냥.
고향 앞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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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잠깐만 좀 찍자. 이게 한 마리 더 있다며.
잔챙이 이거.
그래요. 그럼, 오케이. 붕어 5마리. 어휴, 야, 야.
어휴, 야야야야야. 야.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니까.
네, 사장님.
채색이 완전히 달라, 이거.
비었어요?
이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오케이.
네.
찾아와가지고.
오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놓으시고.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요놈은 나가는 날 방생을 함께.
아, 그렇게 해요. 도포하죠.
예, 나가는 날 하셔야죠.
네, 나는
아, 이런 거 좀 붙어서 와야 되는데.
아,
단점은 뭐냐면 터진다는 거야.
맞아요.
큰 것들은 다 터지고 40 초반 정도까지는 잘 달래면 되는데 충주는 안 돼. 내가 내 채비를 보여줘야 되네. 그 합법한 거야.
네.
사람들이 그걸 보면 이해를 못 하는데
아, 어제 붕어들이 어제는 뭐 손맛 보고 그게 없었어요.
사이즈가 장난이지.
그냥 막 돌진 내 앞으로.
맞아, 그냥 막.
그냥 뜰채 내들고 있으면 지가 들어가.
우리 좋았지, 우리 좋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바로, 바로. 예.
와서 즐기시면 되지. 그래서 편하게 오세요.
아니, 턱걸이 한 마리는 저기다 묶어서 튀어나갔고, 그래도 사자는 아직 남아있어.
어휴, 턱걸이가 튀어나갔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턱걸이가 튀어나갔어.
아이고.
근데
머리, 저기, 살림망 머리 잠그지 않으면은
그래서
튀어나갑니다.
튀어나가요. 이쁘네.
어휴.
야, 빵 좋다.
아니, 근데 고기가 너무 깨끗해.
야.
예, 이쁘다. 아, 잠깐만요.
오, 이쁘다.
와, 여기 한번.
너무 이쁘게 생겼어.
와, 진짜 이쁘다.
한번 툭 쳐주실래요, 사장님?
오케이. 오케이. 이야, 좋다.
사장님, 저도 한 번만.
어우, 좋습니다.
예.
한 번 더.
낮춰주시고요. 얼굴 다 가리세요.
툭, 툭, 툭.
아, 저는 됐을 것 같아요.
야, 비늘이 너무 예술, 예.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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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하면 되죠.
넘어가겠는데 그거 잘못하면.
<laughs>
<laughs>
야, 뭐 이렇게 많이 줄어?
아, 그래도 40인데요, 뭐.
야, 이렇게 많이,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laughs> 43 조금 빠진 거겠네.
야, 이렇게 나오네.
예.
나도 사진 좀 찍어야 돼.
예, 예, 어휴, 어휴, 어휴.
아이고, 이쁘다.
어우.
오, 야.
진짜 이쁘죠?
근데 진짜 이쁘네.
예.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
아, 손맛 좀 보셨겠는데요, 사장님? 제가 볼 때?
아니, 이거 지금 이거 두 대 이거 건져놨잖아. 엉켜가지고.
아,
끝내주네요. 와.
아니, 1cm 줄은 것 같은데 43이었는데 왜 이래? 야, 왜 이래?
아,
야, 너 왜 이래? 왜 이래?
조금 줄어요, 사장님. <laughs> 그러면.
왜 이래? 왜 이래? 이래?
진짜 이쁘네요.
아, 이쁘게 잘 나온다, 이거. 사진 잘 나오겠다.
예.
사진빨 장난 아니겠다.
예.
비늘이 그냥, 와, 그려 넣은 것
예, 예.
와, 야, 비늘 하나 안 상했네.
같아요.
이게.
진짜 이쁘다, 이거. 예술이네.
아,
이쁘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오, 미끼는 뭐로 나왔어요?
떡밥 신장에 나왔어요.
떡밥.
그 턱걸이도 신장.
아, 신장.
예, 지렁이 떡밥 지금
예.
근데 지렁이는 어제 사왔는데 담그질 안 했어요.
여기.
아예 못 쓰셨, 예, 안 쓰셨구나.
하여튼 제가 얘기한 대로야. 지렁이 떡밥, 그 다음에 옥수수 신장.
예.
구자대 다 없어요.
언제 이렇게 다 지으셨대요?
다 신자대네 이제.
그러니까요. 이제는 구자대 하나도 없고.
칼라도 좀 검게 큼직하게 깔끔하네.
깔끔한데.
네, 맞습니다.
요건 이제 보일러 안전 때문에 요렇게 밖으로 빼서, 가스, 하고 하니까 어디 보자.
아, 가스 위험하니까요.
야, 어이구, 깔끔하니 잘 해놓으셨네.
기존 자대보다 조금 사이즈 줄여가지고요. 두 분, 세 분 딱 쓰게끔, 수납할 수 있게끔 일부러
두 분, 세 분, 예. 안에 수납할 수 있게끔 이불이고 뭐고, 이렇게 자주 오시는 분들 수납도 하게끔 이렇게 해놨네.
네. 맥락으로
상반으로 해서.
예, 수납이 참.
수납 공간도 해놓아가지고 자주 오시는 분들 이렇게 짐도 보관하게 놓고 가기도 하고.
먹고
예, 좋네요.
조금 줄이고 여기를 넓게 한 게 또 심해 좋으네, 이게.
그러니까요.
좌대도. 와, 이게 뭐 2m는 충분히
밖에 엄청 넓네요.
아니, 2m 80.
2m 80 이 공간이
2m 80이요?
예.
텐트 치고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작년에 신자대 나올 때는 이게 앞에 베란다를 내가지고 뽑았었는데 아예 방을 좀 사이즈 줄이면서 이거 그 베란다를 좀 크게 식으로 그 베란다를 내놓으니까는 이게 앞으로 좀 처지면서 모양이 틀어지더라고요.
그렇죠. 예. 오, 맞아요, 맞아요.
안전을
이 공간 봐, 이거 비 와도 뭐 전혀 안 들어지겠네. 그리고 낚싯대도 걸리지 않게끔 이만큼 공간이 있네.
맞습니다. 랜딩할 때 저희가 작년에 또
예.
랜딩할 때.
한번 해봤잖아요.
예.
한 작년에는 이게 한 40 정도 뺐었는데 그래도 낚싯대가 손님들이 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10cm 정도 더 뺐어요.
야, 근데 또 자대 하다 보니까 요 포인트 진짜 좋아하네.
아,
눈에 딱 아른거리네. 요 앞에 치고 요 밑으로 소리 안 나게 밑으로 달아가지고 밑으로 다 뽑아버리고.
이야, 이거, 예. 어우,
이거 달아가지고 돌.
진짜 신경 많이 쓰셨네요, 이번에.
자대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충주 자대가 이제 뭐 낙후됐다는 소리 도에서도 하나씩 하나씩 수정해 나가네.
예,
좋으네요. 어우, 불 끄떡도 없어. 자대가 꿀렁도 안 해. <laughs> 진짜야.
진짜요.
이거 그 중에도, 야, 이거 꿀렁도 안 되네. 자대 듬직하게 잘 졌네요. 아이고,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어요.
보다 조사님들한테 오면 편하게 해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 다 알아주겠죠, 뭐.
<laughs>
예. 저기 오늘은 뭐 오름수위로 이쪽 저쪽을 조황이 좋은데 충주권 조황 좋은데 충주댐 말고도 화곡지가 오름수위가 되면서 만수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부 그 좌대에서 뭐 월초급만 뭐 30여 마리 이상 사짜급 해가지고 나왔다는 호조항이 있다고 그래서 왔는데 조사님들은 다 철수하셨고 저녁에 오다 보니까 일부 저수지만 취재해서 조황이 어느 정도 나왔나 한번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작은 잔. 요, <laughs>
뭐 사짜가 되는겨 마는겨? 어우, 뭐 50대 뭐 48대 뭐 왜 이래 왜 이래.
50대 불어먹으면
걸려서 냅다 쳤구만.
돼. 저 천장에 때려버렸어요.
그렇지, 때렸지. 어휴, 와, 뭐야 이거.
요요, 야야야야야, 뭔 소리요?
맞죠?
뭐야, 여태껏 못 잡았던 거 다 잡았어? 어휴, 뭐야 이거 봐. 어이구, 이야, 화곡지 고기 많네. 권사님이 이 정도 잡을 정도면 여태껏 못 온 거
야, <laughs>
기록이요, 기록이요.
기록이네, 기록이네.
기록이네, 기록.
뭐야 이거.
<laughs> 진짜 10마리도 넘겠어요.
와, 대단하네.
내 실력이요. <laughs>
와, 이제 실력이 지금 나타나는겨. 이야,
몇 마리 놓치셨어요?
많이 놓쳤죠.
많이 놓쳤지.
<laughs>
안 봐도 알지.
뭐 가만 씹어 엄한 게 올라오고 꼭 헛짓거리 하면 온대.
그 화곡지 뭐.
아니 뭐야, 많이 못 잡았어요.
많이 못 잡으셨어요?
와, 이렇게 많이 못 잡았어요?
줬어요? 5시도 넘고.
고기들이 근데 여기 자생 붕어들인지 황금색이 아주 깨끗한 고기들이에요.
오, 여기 붕어 원래 이뻤죠?
음.
어디 보자.
어우, 야, 얼마 못 잡은 게 이 정도면.
오, 야, 물이 여기까지 친다, 야. <laughs> 예, 조심해야겠네.
아우, 예쁘다.
예.
와, 노란이 진짜 이쁘다, 붕어가.
이야,
쓸만한 거 한 마리 있을 거야.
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쓸만한 게,
여기서 찍어요, 여기서.
여기서 안에서.
예, 빵이 뭐,
안에서.
와, 이쁘다, 노란이.
네, 고기들이 다 그냥 상처 하나 없고.
네, 상처 하나 없이 그냥 진짜 노란해.
예, 진짜 이쁘네요. 이야,
됐어. 됐어.
그래도 얘,
이게 노란색이.
예. 야, 이쁘다.
진짜 여기서 이만한 건 내가 못 봤는데?
진짜 이쁘죠?
그죠? 좋은 현상이야. 좋은 거죠. 여기서 태어난 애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태어난 거죠.
그러네요.
이게
베스트에서.
와.
사자만큼 귀한 거야.
사자만큼 귀한 거네, 진짜.
<laughs> 저 작은 게요.
베스트에서 살아남은 건. 진짜 보면 노란이 이쁘네.
어, 야, 진짜 이쁘네요.
이야, 한 번만 더 찍자.
예.
네.
제일 큰 애가 제일 노라네.
예, 제일 노라네요. 아이고. 어이구. 얼마 못 잡은 게 이 정도니까.
이거 빠질 뻔했어요, 사장님.
와, 따. 이야, 좋다. 저 월척 나온 거야.
안 보고 있어.
<laughs> 야, 채는 거 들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쉑 했는데.
이야, 이거 라이브로 이거, 어우, 이야. 소리가 그냥, 이야, 대단하네. 허리급이네.
야,
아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라이브로 하다니.
축하드립니다. <laughs>